아, 미안합니다. 아직도, 아, 지금 밴드 아직도 하는 중이라요. <coughs> 아, 일이 끝이 없어요. 끝이. 네, 반갑습니다. 아, 와이프, 집사람은 저 지금 산책 나가자 그러는데 소리가 들리나? 들리는구나. 잠깐 방송하고 나가자고 그래갖고 지금 기다리는 중이지. 아, 이게 요구르트 먹다가 요 껍질에 입술을 비면 굉장히 시려요, 이거. 아, 막 잘 때 힘들 정도야. 그러니까 이 막 급하게 이거 먹으면 이거 여기, 여기 펴요, 여기. 아, 조심하세요. 목 말라가지고. <coughs> 아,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아, 오늘인가 어젠가 드디어 에어컨을 샀습니다. 야, 에어컨 없이 그 전기세 아까워가지고 웬만하면 버텨보려고 했는데, <coughs> 아, 이제 장난이 아니에요. 너무 더워. 그리고 중요한 건 앞으로 더 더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제는 일의 능률을 생각해서라도 에어컨이 필요하겠다. 우리가 와이프하고 제가 집에서 일하니까 어차피 사무실도 필요 없고 매장도 필요 없으니까 에어컨은 있어도 되지 않겠냐. 그래서 집사람이 저를 설득해가지고, 저는 웬만하면 그냥 선풍기하고 그냥 냉풍기에 얼음 넣어서 견디려고 했는데, 아, 이게 일이 안 돼. 한낮에 보니까 막 습하더라고요, 요새는. 그래서 아휴, 뭐 사무실 월세도 안 나가고 뭐, 뭐, 저 매장도 없고 그런데 뭐, 예? 에어컨이라도 있어야 되지 않겠나 해서 결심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제, 예, 삼성 거 삼 구짜리 무풍 제일 비싼 거 그걸로 했습니다. 예, 뭐 이게 자랑인가 모르겠네, 이게. <clears throat> 그리고 음, 이제 오늘 밴드 마케팅 또 이어서 이제 알려드려야 되는데, 잠깐만요. 저 네이버 접속 좀 하고요. 아, 근데 이런 거 뭐 알려드리면 뭐, 뭐 하셔야 뭘 보람이 있지, 이거 하시나 몰라. 네. 근데 이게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쭉 들으시다 보면 아마 현재 하시는 분들은 뒤통수 한 대씩 맞는 기분 드실걸요?
모르시는 분들, 안 해보신 분들은 멍 하실 수 있지. 예. 근데 자꾸, 자꾸 듣다 보시면 뭔 얘기인지 아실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이거 아예 밴드 만드는 거부터 글 쓰는 거, 뭐 가입하는 거, 어, 뭐 이런 것들 다 디테일하게 제가 나름 지금 설명을 해놓고 있으니까요. <clears throat> 뭐 동영상 한두 개만 보고 아 이게 뭔가 하지 마시고 거꾸로 돌려가지고 처음부터 한번 보세요. 예, 그러면은 아마 백만 원짜리보다 나아요, 이게. 예? 이, 현실, 실사. 예? 그러니까 좀 시간 내셔가지고 어차피 밴드, 밴드 마케팅 진짜 좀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시간 좀 내서 이렇게 거꾸로 돌리시면은 한, 한 이십 편 정도 보시면은 아, 이게 뭔가 방향이 좀 잡히실 거예요. 중요한 건 방향을 잡는 거예요. 방향을. 기술은 크게 사실, 어, 어떤 성장하고 뭔가 이루는데 크게 기여를 안 해요. 방향이지. 방향과 확신이에요. 확신. 예. 그, 그게 중요한데. 자꾸 기술, 기술을 먼저 생각하니까 힘들지. 예? 물건이 아니고 사람이고요. 매장이 아니고 시장이에요. 이걸 모르면 물건 있다고 파는 게 아니에요. 썩어요. 이걸 알아야 돼. 물건이 아니고 사람이고요. 매장이 아니고 시장이어야 된다. 그게 밴드 마케팅이에요. 이걸 알면 물건이 없이도 물건을 팔 수 있는데 이걸 모르면 물건이 많아도 썩어요. 이게 방향이에요. 이게 방향이라고, 이게. 이걸 알아야 된다고. 이게 진짜라고. 다시, 물건이 아니고 사람이고요. 매장이 아니고 시장이에요. 사람만 있으면 물건 팔 수 있고요. 매장이 없어도 시장만 있으면 내가 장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시장만 있으면 나 혼자 팔아도 돼요. 굳이 뭐 사람 많을 필요도 없어. 장사하는 사람. 이걸 명심하세요. 이걸. 이게 방향이에요. 이게 개념이고 이거에 따른 확신을 가져야 지치지 않고 할 수 있어요. 기술만 알면 소용없는 일이에요. <clears throat> 어디 보자. 어.
밴드, 어, 밴드 이제 컨셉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드릴게요, 오늘. 음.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특강 때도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있는데, 이 밴드 성장, 성장 곡선이라는 게 있어요. 성장 곡선이 세 가지예요. 하나는, 어, 사십오 도고요. 하나는, 어, 수직이고요. 완전 칠십오 도, 칠십오 도, 사십오 도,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활, 활, 활 모양으로, 이렇게 활 모양으로 이 그래프가 세, 에, 저 이걸 뭐라 그래? 선, 곡선이 세 개가 있다고 보자고요. 음? 그러면은 <clears throat> 칠십오 도짜리는 뭐냐? 저도 처음에 칠십오 도짜리를 하다가 다 망쳤어요. 왜냐? 어, 일례로 멤버를 모으긴 막 일주일에 막 오백 명도 모았어요, 제가. 뭘 했냐면 그냥 일챗으로 계속 그냥 뭐 게시글 쓰고 홍보한 거예요, 그냥. 예? 아, 일챗 게시글로, 일챗과 게시글로 계속 제 밴드를 알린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가 몰라가지고 그냥 제 계정, 리더 계정으로 막 <laughs> 홍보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리더가 날라가, 처음에. 응? 아니, 순진했지. 리더 계정에 막 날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리더인데도 내 밴드에 내가 못 들어가. 이거 칠십오 도. 어. 저는 처음에 한, 어, 지금도 제가 애착을 가-, 버리지 못하고 애착을 가지고 있는 밴드가 있는데, 이제 한 지금 천이백 명짜리가 있는데, 아, 천삼백 넘었나? 그 밴드는 사실 노출이 검색이 안 돼요. 밴드명 검색을 하면 검색이 안 돼. 왜냐면 처음에 제가 그를 그냥 막 무료로 게시글을 쓸 수 있는 데다가 제 밴드를 계속 알린 거예요. 그냥 홍보글을 남긴 거죠. 그랬더니 뭐 막 리더 계정이 막 사용 정지 뭐 한 달 먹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아, 그때부터 그러면 안 되는구나 하고 이제 서브 계정으로 다른 아이디로 또 홍보를 했죠. 그래서 크긴 커요. 한, 그래서 제가 이걸 칠십오 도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갑자기 커요. 예? 무료로 하면 이런 거고, 유료는 이제 네이버에 광고하면 뭐 일주일 만에 뭐 사천사백만 원짜리 하면 뭐 만 오천 명 생기기도 하고, 예? 뭐 오백만 원짜리 하면 뭐 천 명, 이천 명 생기기도 하고, 예? 그러죠? 그게 이제 칠십오 도예요. 유료일 경우에 칠십오 도, 그 다음에 무료일 경우에 칠십오 도.
그러니까 여기에서 챙길 점은 무료로 할 경우는 리더 계정으로 쓰면 안 되고 홍보를 하더라도 사이드 계정, 서브 계정으로 홍보를 해야 밴드가 그나마 안전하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결론은 서브 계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서브 계정이 칠십오 도는, 그리고 이제 또 사십오 도, 사십오 도는 이제, 이제 이거죠. 음, 이렇게 하는 거죠. 사십오 도는 음, 병행하는 거죠. 병행. 음? 뭐 유료도 하고, 그다음에 무료도 하고, 그리고 크게 무리하지 않고, 그러면서 병행하는 건데, 뭐 무료는 뭐 내가 조절해서 적당히 어디 뭐 욕 안 먹을 만, 만한데, 아니면은 저 신고 덜 당할 만한데, 예, 그 뭐 일챗이나 댓글 같은데 하면은 신고당하고, 크게 신고당하고 그러니까 그런 데 하지 말고, 그리고 뭐 무료로 쓸 수 있는 데만, 무료로 글 쓸 수 있는 데만 쭉 하는 거죠. 응? 그리고 유료. 유료는 음, 이게 좀 위험하긴 한데, 그 뭐 밴드 홍보 업체들이 있어요. 근데 믿을 만한 데도 있고, 아니면 완전 날라리들도 있고, 진짜 사기꾼들도 있고, 여러 가지인데, 어, 내 힘으로 도저히 힘들고 시간이 너무 오래, 오래 걸리겠다 할 때는 음, 이 업체를 좀 이용해서 어, 내가 개인적인 노가다도 하고, 그 다음에 업체를 이용해서도 하고, 예, 그러면 이 사십오 도 정도의 각도를, 예, 결과를 낼 수 있다. 예. 당연한 얘기라고요? 다 당연한 얘기를 알고 보면 다 당연해. 그 당연한 걸 안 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알고도. 예. 그리고 이제 요거 활곡선, 이렇게 활곡선 여기까지 늦죠. 이렇게 활이, 활시가 당겨지는 그 부위, 부위까지는 늦죠. <clears throat> 이런 경우는 아, 이게, 이게 이 단어를 쓰면 돼요. 사부작, 사부작. 그냥 뭐 급하지도 않고 그냥 뭐 일 년, 이 년 그냥 길게 보고, 내가 진짜 컨텐츠를 하나 정해서 좋아하는 일을 하나 정해서 진짜 하는 거예요. 진짜로. 예? 누가 멤버가 늘든 말든 그냥 내가 좋아하면은 그걸 하는데, 결국 멤버는 어떻게 느냐?
음, 무리하게 내가 홍보 안 하고 뭐 이렇게 칠십오 도나 사십오 도에 욕심을 안 내면 처음엔 늦긴 해요. 뭐 백 명 되는데도 뭐 한두 달 걸리고 천 명 되는데도 일 년이 걸릴 수 있어요. 근데 만 명은 이 년이 걸린다는 거예요. 그렇게만 하면. 일례로, 아, 뭐라 그럴까요? 뭐, 만약에 반려동물이다 그러면은 뭐 고양이가 너무 좋다. 에? 에? 그러면 고양이에 대한 얘기들을 쭉 써가는 거예요. 에? 영상도 올리고 내 얘기도 쓰고, 아, 진짜 얘기를 하는 거죠. 뭐 고양이를 키우면 키우는 얘기, 뭐 들고양이들을 보면 들고양이들 본 얘기. 에? 저희도 여기 이제 아파트 단지에 고양이 엄청 많이 살거든요. 뭐 밤마다 애우는 소리 나서 보면 고양이야. 예. 그럼 뭐 고양이들 얘기. 예? 그러니 쭉 써서 정말 고양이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좋아서 하는 행동이나 아니면은 본 것이나 뭐 아니면 다른 데 저 자료들 뭐 퍼올 거나 이런 거 다 그냥 올리는 거예요. 그냥 업로드죠, 업로드. 좋아하는 걸 하는 거죠. 좋아하는 거. 그게 뭐 고양이가 됐든 뭐 반려동물이 됐든 아니면 뭐 다른 뭐 만화가 됐든 뭐 영화가 됐든 뭐 그냥 사부작 사부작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여기 이제 키워드를 어, 밴드 제목이나 밴드 소개글에 이거에 관련된 키워드 단어들을 거기다 다 이제 입력을 해 놓으면 그거에 이제 자연 검색 노출이 돼요. 그러면 정말 컨텐츠가 진실되고, 어, 알찬 밴드는 그걸 알아주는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거 모아서 뭐하냐? 사람을 모으면 다 쓸 데가 있습니다. 사람을 모으면 돈이에요. 일단 모, 모으세요. 모으면 뭘 할지 다 생각나요. 그 생각이 안 나면 이렇게 모으신 분이 있다. 예? 근데 아이씨, 그걸 어떻게 해야 수익화를 낼 수 있는지 모르겠다. 그럼 여기 유튜브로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럼 제가 알려드릴게. 그런 분 있으면 공유합시다 우리. 예? 자, 이렇게 해서 밴드 성장 곡선 칠십오 도, 사십오 도 그 다음에 활곡선, 이렇게 사부작 사부작 이런 얘기들 했는데, 이게 이제 마지막 얘기, 이거 활곡선 얘기는 제가 사실 이제 특강에서 이제 공주 아저씨라고 여기 요거에 관련된 분 얘기를 제가 해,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 얘기를 좀 노골적으로 다 하기가 그래. 이해해 주세요. 조금 마지막 그 활곡선 사부작 사부작은 제가 좀 얘기하다가 약간 좀, 좀 소극적으로 얘기한 거예요. 다 얘기하면 좀 특강 오시는 분들한테 좀 미안하잖아요. 좀. 네. 이해해 주세요. 네. 아, 네. 네, 그래요. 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특강에는 뭐 한번 알아나 보지 뭐, 아유, 뭐, 뭐 좋은 거 알았네 이러시는 분들은 오지 마세요. 정말 이거 저하고 만나셔서 진짜로 실천하시고 실천하시고 꾸준히 하실 분들만 와주시기 바랍니다. 돈 아까워요. 네. 안 하면 돈, 돈 아깝다고 하지 말라고 그런 거. 네. 저도 그런 거 안 바래, 솔직히. 해야 좋지. 그래야 보람도 있고. 네, 그만할게요. 또 다음 방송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 건 뭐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는데 솔직히 제가 마지막 얘기를 좀 흐려가지고 좀 미안하기도 하네. 음.